봄이 왔습니다. 어, 날씨도 뭐 비교적 쌀쌀하긴 한데 화단 좀 정리, 정리를 했습니다. 요거는 무화과 접목하는데, 아, 삽목, 삽목. 세로로 잘라가지고 물을 좀 붓고 한 달 정도 봐야 될 것 같아요. 뿌리 내리는지 무화과. 무화과 나무가 아, 한 사, 오 년 됐는데 열매가 안 맺, 이제 이유를 알았습니다. 잎만 무성하고 역시 배워야 됩니다. 유튜브 보니까 이게 잎만 너무 무성해가는 안 되고, 첫째는 햇살이 잘 비치는데 조금 약간은 햇살이 잘 비치는데, 그리고 솎아주고 잎이 너무 무성하지 않도록 솎아주고 그렇게 잘 하면 관리를 하면은 아마 원래는 처음으로 열매가, 무화과 열매가 달릴 것 같기도 한데, 아, 처음에는 이게 잎만 무성하고 이래가지고 열매가 안 열려가 이게 암나무, 아, 숫나무인가 싶어요. <laughs> 무화과는 구십구 퍼센트 다 암수 구분 안 하고 구십구 퍼센트 다 달린답니다. 이게 열매가 안 맺히는 이유는 이제 햇살을 못 받거나 또 안 그러면은 이게 잎이 무성해가지고 몰라가지고 관리를 못해 지금 그런 경우 무화과 안 달린다 하네요. 아, 원래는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배웠으니까 일부 가지치기 하고 Y자형으로 했습니다. 아, 그리고 잘 관리하면 처음으로 무화과 열릴 것 같습니다. 음, 새순도 좀 거리 두고 따고, 아우, 옛날 생각했겠네. 잎이 막 얼마나 무성했는지. 요거는 그러니까 그냥 달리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 잎만 무성하고 산딸기, 아, 감나무. 내일 뭐 비타민 나무 심어야 되는데, 아, 이게 산딸기 나무 이게 요거는 옆에 있는 이거는 하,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요거
그나마 바로 그냥 이거 밖에 나오면
봐야 될 것 같아요.
앵두나무, 앵두나무, 앵두나무 심은 이유는 어릴 때 고모집에 집 뒤에 앵두나무가 있었는데 그때 누님이 앵두를 좀 따줬는데, 아, 자, 그 빨간 앵두 맛있던데 그 추억이 못 잊어가지고 이래 앵두를 심었어요. 뽕나무는 오래된다. 원래 베고 이제 비타민 나무 심으려고 하고, 감나무는 보고 가을에 저 선산에 옮길 생각입니다. 하단에는 감나무가 적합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고. 요거는 이제 장미인데, 장미가 이게 하, 참 이게 강인한 것 같아요. 겨울에도 참 내성이 강한 것 같아요. 파릇하고 한 벌 삼아 잎이 돋아났네. 오래 장미가 꽃 피는데, 꽃 피면 보기가 좋습니다. 잘하면 장미 터널을 만들 것 같은데. 장미 터널. 아, 아, 과실나무도 무조건 무성한 게 좋은 줄 알았는데 참 신비합니다. 이 무화과나무 삽목 좀 자라면 동생한테도 하나 갖다 줄 생각입니다. 철쭉이, 철쭉이 한 벌써 열매가 아, 망울을 맺혔어요. 요거는 봄 되면 이게 앵두나무 꽃이 화사하게 피어요. 아, 근데 저기 옆집에 감나무에서 떨어지는 감잎, 감잎이 이게 땅 속에 이제 덮으면은 거름이 된다 하는데, 일단 원래 비가 좀 오고 이러면은 다음번에 땅 속에 묻든지 한번 봐야 되겠어요. 두고 봐야. 좀 썩든지 위에 나오니까 감잎이 독해 그런지 잘 안 썩네. 땅 속에 묻으면은 뭐 썩겠지만. 음. 그리고 보통 과실나무 이제 뭐 감나무나 뭐 사과 이런 거는 많이 열리면은 자니까 과일을 솎아주는데, 무화과나무는 이게 잎선 사이에 한 개씩만 나니까 대신에 이제 순을 이제 많이 솎아주는데 참 신비하죠. 음, 아, 딸기, 산딸기하고 유튜브도 뭐든지 배워야 될 것 같아요. 그냥, 그냥 과일 맺히는 건 없는 것 같고, 과일. 작년에 블루베리 몇 개 처음 달렸는데, 요거도 가지는 무성한데 이거를 어, 좀 섞어야 될지 모르겠네. 블루베리 블루베리 요거도 한번 좀 유튜브를 통해 좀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하, 이 뭐나면 좀 헷갈리네 이게. 헷갈려요. 가시가 있는데 가시, 이 블루베리인가 헷갈리고 이게 블루베리 베리인데 헷갈리는데 블루베리 블루베리 산딸기 앵두나무 블루베리 유튜브를 통해 좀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나무는 이제 뭐 공부가 이제 좀 배웠고. 아, 도심의 작은 하단에도 이렇게 온 우주가 모여 있습니다. 우주가 모여 자라는데 사람도 마찬가지로 역시 햇빛, 물, 공기가 있어야 제대로 자라는 것 같습니다. 하단에 과일나무나 꽃도 여기 자연은 의지해 안 되고 또 사람의 가꾸기에 따라 사랑도 받아야 되고 그래야 잘 자라는 것 같아요.